어, 너네 지금 뭐 보고 있어?
아, 이번에 인공지능 카트 나왔다길래 신기해서 보고 있었지.
근데 이거 카메라 모듈 썼다면서 그거 동작 잘 안 될 것 같은데? 거기 창이 밑에 내려와봐. 보면 여기 따라오기 기능에서 약간 사람 잘 못 따라갔다고 써있네. 이거 안 될 것 같아.
그래? 너 더 잘 만들 수 있어?
야, 이거 개발자들이 만든 거 내가 어떻게 더 잘 만들어? 안 될 것 같은데? 내가 어떻게 해?
어, 혹시 뭐야?
어, 동혁, 동혁, 동혁. 그 뭐지? 저번에 너가 나보고 이사에서 만든 그 인공지능 팔로잉 카트보다 더 잘 만들 수 있냐고 물어봤잖아.
응, 응,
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 어, 어떻게?
그게 기사에서 그 카트가 사람 잘 못 따라가고 막 다른 사람 따라가고 혼자 따라하기 기능 멈추는 이유가 카메라 모드로 사람을 인식하는 데 생긴 오류였잖아.
응, 응.
그 아예 카메라 모드를 안 쓰려고.
어, 그럼 뭐 어떤 방식으로 하려고?
어, 내가 이거 테스트 해봤거든? 여기 보이는 이게 아이엠유 센서라고 방향 센서거든?
응, 뭔데?
이걸 이렇게 영- 돌리면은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방향을 측정을 할 수가 있어.
음,
그리고 이게 엑스비 모듈이란 건데 이걸 통해서 통신 세기를 측정을 그 통신 세기를 통해서 거리를 측정을 할 수 있어. 근데 내가 이거 지금 좀 구현하다 말아가지고 나 이거 다 구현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게.
음.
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, 한번 해봐.
동혁 동혁 저번에 말한 거 테스트용으로 만들었거든? 우리 한번 테스트하러 가자.
어, 어. 어, 그럴까?
가자 가자. 잘 따라온다?
그러게.
오. 야, 됐다 됐다 됐다. 형한테 이거 모형 만들어달라 하자.
형, 형, 형.
어, 형 우리 그 카트 하나 설계해줄 수 있어?
갑자기? 무슨 웬 갑자기 카트?
어, 그 마트 카트 모양으로 쇼핑 카트 느낌으로 하나 설계해 줄 수 있어?
아, 그 마트에 가면 있는 그 쇼핑 카트 이런 미는 그거?
어, 그걸로. 어.
갑자기 어, 일단은 일단은 한 번만 만들어 볼게 한번.
수영하러 가자.